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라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해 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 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referral 코드 다섯 자리 확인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서 Verify Now 눌러주시면 한 번 더 클릭해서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 클릭해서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보안 인증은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서 Security, Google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게 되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어플 설치해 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오티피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고요. 이 여섯 자리만 기억을 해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줄 텐데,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의 마우스 가져다 대서 Deposit 눌러주시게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 코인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주시고 선택해주시고요. 체인 같은 경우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테더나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서 넘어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하니까 참고해주시고, 여기에 아까 복사했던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넘어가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상단에 보이는 derivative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유에스디티 Perpetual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에는 spot, to에는 derivative 세팅해 주신 다음에 수량은 All 버튼 클릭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부분 클릭해서 원하는 코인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잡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밑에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 가격으로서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상단은 익절 라인, 하단은 손절 라인인데 원하는 가격 입력을 해서 직접 세팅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기본적인 손절가 세팅을 완료하셨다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 종료하는 것이고요. 마켓 눌러주시게 되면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derivative로 들어가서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여기에 있는 트레이더들 중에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 확인을 해주시고 트레이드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우측 상단에 카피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 investment 부분에 얼마까지 투자를 하실지 원하는 투자 금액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주시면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advanced copy mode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추가적인 세팅이 가능해지게 되는데 몇몇 트레이더는 smart copy mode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되겠고 여기 밑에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는 한 거래 진입 할 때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해 주시는 것을 의미하는데 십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십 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좌측에 있는 레버리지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fixed leverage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 stop loss와 take profit까지 설정해 주신 다음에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만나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당연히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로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